내가 만약에 내 자식이 있다면 시키고 싶은 게임? 그럼 그 애가 나중에 커서 원래는 플스에서 3개 광고가 들어왔었는데 그게 이제 유튜브에만 업로드하는 거라서 혼자서 촬영을 했어요. 유한, 트한, 안녕하세요. 새봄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만 찾아오는 일이 생겼는데요. 무슨 일이냐 하면은 제가 사실 약겜을 하다가 3일 정지를 받아서, 근데 이게 혼자서 하다가 끝나고 나서 아 이게 너무 아까운 거야. 아, 이럴 거면 이렇게 괜찮은 줄 알았으면 그냥 방송에서 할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생방송에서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엔딩까지 달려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마음에 드네요. 아 뭐 엔딩까지는 몰라도 또 한 번 더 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오겠. 와, 끝인갑다. 가져오길 정말 잘했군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게 했어요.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원작을 안 해본 사람으로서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했고, 그리고 진짜 제작비 얼마 들었는지 너무 궁금하고, 썬더를 해서 오른쪽 다리에다가 가봐! 그렇지! 그렇지! 여기에만 진짜 어른인가 봐. 여기에만 얼마를 썼을까? 얼마를 때려박았을까? 오케이. 아까 제가 설정했던 20분. 아, 진짜 잘 만들지 않았어요?
これはいい。
메이킹 영상이 있다면은 찾아보고 싶고, 만약에 메이킹 영상을 사서 봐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도 사서 보고 싶을 정도예요.
새봄님.
근데 제작비가 도대체 얼마가 들었을까? 근데 연출이 진짜 미친 것 같아. 내가 해본 게임들 중에서도 이렇게 모든 장면마다 컷신이 세밀하게 들어간 게임은 진짜, 아니 난 이걸 내가 무료로 했다는 게 레전드네 진짜.
데요.
예전에 이제 이 영상 리메이크된 영상이랑 기존 영상을 비교하는 영상으로 함께 보여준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리메이크를 잘했다고 할 수 있는 표본. 그게 이번 파이널 판타지 7이 아닌가. 비교가 확 되면서도 기존의 체제를 그렇게 심하게 뒤틀어버리지 않는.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근데 내가 첫날에 아무리 재밌어도 둘째 날부터는 재미없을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오거든요. 방송하러 올 때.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근데 앞으로도 이렇게만 나온다면 절대 안 망할 것 같은데?
실원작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좀 있고 돈도 좀 있으니까 이 정도 퀄이면 진짜 돈 내 돈 가져가지. 아니, 난 기대를 내가 그 정도로 안 했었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저는 솔직히 잘생겨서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잘생긴 캐릭터들이 나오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하는 편에 속해요.
안 가신다고요? 다 플레이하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잘생기거나 너무 예쁘면 감정이 잘 안 보이거든. 왜냐면 얼굴이 망가지거나 이러는 게 감정 표현이 잘 안 돼서 저는 매력이 있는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편이지 너무 잘생긴 캐릭터는 의외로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데빌메이크라이랑 파판이 예외인 것 같아 진짜. 어? 이게 뭐야?
クラウド、よかった、無事だったんだ。
어?
どうなってる？
왜 저러, 왜.
事情は後で説明するね。
와, 에어리스 바로 버리고 오는 거 봐.
私これから コルネオのと ころ に行くから。
<laughs>
でも
こっちは大丈夫。
미친.
私の蹴り見たでしょ？
그치, 맞으면 지금 민첩 겁나 찍어놔서.
はいよ。
근데 뭐 어디 가는 건데? 왜 옷을 저런 걸 입고 있지?
ダメ、ティファが最優先。
어?
ティファはその辺りの男よりずっと強い。
그러니까 파판이랑 데메크가 그 예외라는 거지. 제 심즈 캐릭터들도 보면 예쁘긴 예쁜데 약간 전형적인 미인상, 미남상은 아니야. 보면은 약간 매력 있게 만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잘 만들었다는 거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던 생각을 좀 깨줬어. 뭐냐면 나는 올드한 프로듀서들이 참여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왜냐면 시대 변화를 잘 못 따라가는 분들이 있어. 아주 가끔, 아주 가끔. 그래서 차라리 새로운 사람들이 옛날 IP를 새로 재창조하는 걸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옛날 제작자들이 참여를 했는데 요즘 트렌드도 따라가면서 옛날 원작 팬들도 함께 데려갈 수 있는 완벽한 게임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좀 그게 깨졌네요. 진짜 마지막에 갔을 때 살짝 어두워지고 그다음 중간에 지금 지나가는 장면들 진짜 웃긴 장면도 웃긴 대로 냅두고 그런 대중적인 걸 잘 잡아낸 것 같아요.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いいね、キュンとした。
아!
さあ、お待ちかねのショータイムだ。
뭐야 이거는 또 더 있어? 와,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실수만이 안 하면 에어리스가 막 환호하는데 실수 땜에 에어리스가 침울해하네요.
아, 어? 아, 나 여장하는 거야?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아.
よくお似合いですよ。
<laughs> 뭐야, 내 말을 들었나? 설마 세이버?
아, 미친. 어깨가 너무 <laughs> 똑 벌어져. 이게 뭐야!
喜びのダンス。ちょっと興奮しすぎ。
いいから
아,
だって楽し
来いっ て。
어떡해. 손
かったんだもん。
飲みながら話そうぜ。
모으고 나와. 야! 아니, 나 있잖아. 여러분 그거 알아? 에어리스 옷은 1단계, 2단계가 뭔지 안 궁금했거든? 근데 <laughs> 클라우드 옷은 <laughs> 궁금해. 아니, 나 되게 이쁠 줄 알았거든? 여자보다 더 이쁠 줄 알았는데 막상 입히니까 남자는 남자다. 생각보다 <laughs> 별로야.
やめてくれ。何も言うな。
一言だけ。
ダメだ。
클라우드 뒷모습 왜 이렇게 안타까워 보이냐.
아니, 이런 성격으로 이런 웃음을 주다니 좀 약간 주인공 성격 노잼일 줄 알았는데, 내가 만약에 내 자식이 있다면 시키고 싶은 게임? 그럼 그 애가 나중에 커서 이 파판의 그 또 다른 IP가 나올 때 그걸 또 이제 좋아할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아쉬워. 나는 옛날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정도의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난 파판을 사실 그래서 못 해본 거거든. 그래서 원작을 알고 또 그때 감동을 가지고 와서 난 너무 좋아해 하면서 했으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뭐 지나간 시간을 붙잡을 순 없지. 별 5개 중에 5개인 것 같아요, 정말. 아, 이렇게만 나온다면야 뭐 해리포터 누가 파트 나눈다고 해서 아무도 욕 안 하잖아. 어벤져스 파트 나눈다고 해서 욕 아무도 안 하고. 이렇게만 나온다면야 못 기다려줄 팬이 있을까? 근데 어쨌든 원작 팬들도 좋아하고 나 같은 신규 유저도 좋아하게 만들었으니까. 근데 뭐 몇 부작이든 알아서 잘할 것 같네. 이 정도면 우리가 뭐라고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알아서 그냥 잘할 것 같아. R1을 누르면 달리기에
そうそう、その感じ。
한번 해봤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예요.
ここはさっ きと同じ。
그렇다면 하나 더.
さあ、行こう。といい。大丈夫？タイミングを見て。
그냥 잘 넘어온 걸로. 일단 세이브 먼저. 깜짝이야. 은돌이도 다 봤어? 은돌이 안방에서 누워서 봤어. 완방했어요. <laughs> 완방했어요. 엄마 너무 재밌죠. 파판 또 해주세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현재 플스5, 플스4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심지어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테스 여러분, 그리고 유튜버 봄튜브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